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모습 봐주세요. 지켜봐 주세요 한번. 자, 우리 형님들 잘 들으시나요? 자, 지금 오늘 이렇게 새우랑 니모를 좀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키우는 새우. 이제 솔직히 근데 얘네는 키운다기보다는 좀 안타까운 말이지만 아마 나중에 복어 먹이가 다 되지 않을까. 먹히기 전까지는 이제 제 수초들을 가꿔줄 유능한 일꾼들이죠. 일꾼들. 지금 이제 물맛댐이라고 그래서요. 이제 제가 넣어줄 곳의 수질과 얘네들이 담겨온 수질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 적응을 시킨다고 이제. 자, 수위가 점점 이렇게 차오르죠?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알이에요, 알. 배에 알 품고 있는 거야. 자, 여기다 애들을 이제 넣어줄 거예요. 자, 이제 집어넣을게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애들은 니모와 터보 스네일입니다. 귀엽죠?
와 귀엽다.
자, 들어가자. 자, 어서 적응하거라. 니모야, 들어가자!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모습 봐주세요. 지켜봐 주세요 한번.